안녕하십니까 형님들, 검마입니다. 이번에는 큰둥에서 샤프 삼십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큰 판에서 놀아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형님들? 요 정도는 먹어줘야 어디가서 파밍해봤다 소리 해보지 않겠습니까? 그럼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최저야! 어? 오, 깜짝이야. 오, 존나 깜짝 놀라네. 뭐야 이거? 어드밴스드 콤보? 뭐야 이거? 만 오천 매수는 뭔데? 와, 근데 형님들, 형님들 안 졸리십니까? 나 막 눈이 막 감기는데. 기모링. <laughs> 아니요 형님, 저 백수입니다. 백수. Home Protector. 저의 일이죠 형님. <laughs> 오케이, 참된 형님 보여드리겠습니다 형님. 저는 삼십 일이 걸렸든 육십 일이 걸렸든 구십 일이 걸렸든 샤프 먹을 때까지 하는 놈이거든요 형님. 보여드리겠습니다. 결국 끝까지 가면 내가 다 이긴다는 거. 어? 주문서 떴다. 오, 나이스. 스마 육십 퍼센트. 오, 나이스. 스마 육십 퍼센트. 스마 얼마지? 오십만 원? 오십만 매수? Not bad. 물약값은 가져가는구만. <clears throat> 간당 경험치 거의 육백오십만? 요 정도 먹는 것 같습니다 형님. 근데 그런 사냥터에 샤프가 뜬다고? 이건 못 참지. 섀도우의 장점은 적자가 덜 나는 거죠 형님. 왜냐면 물약값이 안 들어가니까. 지금도 보시면은 이렇게 안 맞지 않습니까? 맞더라도 이렇게 미스 안 맞아. 그리고 기절까지 걸어. 그래서 몬스터한테 맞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도 원래 서로 너 한 방 나 한 방, 너 한 방 나 한 방 이렇게 되는데 보시죠 형님, 안, 안 때리지 않습니까? 너만 한 방, 너만 한 방, 너만 한 방 이러니까 물약값이 안 되죠 형님. 그래서 섀도우가 물약값 적자가 되게 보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아주 깔끔합니다. 어, 딸기? 야, 드디어 드디어 몇 시간이냐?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만에 딸기 하나? Not bad. 개뿔, not bad일 수가 있나.
어, 뭐야? 호신부적 없습니다, 형님. 호신부적 없었어가지고 이거 그냥 경치 까인 겁니다. 오퍼. 아, 오퍼 까였죠, 형님. 아이고, 유해 형님 반갑습니다, 형님. 지금 제 자리까지 뺏겨, 뺏길까봐 지금 너무 걱정이 존나 크네, 형님. 아, 캐릭 하나 서 있었는데. 제발. 다 왔어, 제발. 와있네. 오우, 뭐야. 바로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멍청한 새끼. 아유, 아유, 씨. 호브 돈 아까워가지고. <laughs> 호브 너무 비쌉니다, 형님. 근데 제가 안 그래도 잘 뒤지는데, 제가 안 그래도 잘 뒤지는데, 호브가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나가버리게 되니까 돈도 날아가고, 그냥 차라리 그냥 경험치 까이겠다는 마인드. 무슨 마인드인지 아시겠습니까, 형님? 나는 그냥 경험치 까이겠다는 마인드입니다. 카르마 형이 원래는 많이 썼거든요, 부스 뚫기 전에는. 형님, 이거 근데 이거 또 막상 부스 뚫으니까 안 씁니다, 안 써. 저 차크라 눌러본 지도 벌써 한 두 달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딱 빨코에서는 자주 썼었는데, 빨코에서 일억 매소 모을 때, 아, 이억 매소 모을 때, 그 이후로는 안 씁니다. 물론 얘네들이 차크라도 좀 피를 좀 작게 때리면서 약간 좀 약하게 때리면서 때려줘야 나도 좀 차크라를 쓰겠는데, 얘네처럼 막 몇 천씩 따면은 차크라를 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냥 이 차크라 쓰고 있는 시간에 그냥 몬스터 한 마리 잡아가지고 매수 벌겠다는 마인드입니다. 오늘 처음 먹은 몇, 왜 이렇게 몇 개 없냐? 먹은 거라고는 다섯 시간 동안 장, 딸기 하나, 딸기 하나랑 스마 육십 화 하나. 오!
아씨. 만용이 뜨면은 알려주는 겁니다. 어, 뭐야, 나 왜 뒤졌어 또. 아씨. 걔 아마 돌겠네 진짜로. 솔플하기 가장 좋은 곳은 깃바여별 생각하긴 하는데, 어? 아니, 그린 씨아르 이거 뭐 가격 좀 있나? 에? 뭐야? 형님들 제 서버 다 썼댔습니다 형님들. 야, 근데 아무것도 안 나오냐 진짜로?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와? 개빡이네. 자, 오늘은 몇 마리를 잡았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천이백 개, 천삼백 개, 천삼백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이, 천팔백. 천팔백 개? 오늘은 스켈로스 개 많이 잡았네. 예? 개오바. 축하드립니다. 나중에 묻지다. 지금 이십 일? 이십 일 안에만 먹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형님. 아, 지금 느낌상으로는 느낌이 일도 오질 않습니다. 일도 오질 않아. 근데 나 지금 한 시간 넘게 사냥을 했는데 맞냐 이거? 한 시간 사십 분 사냥했는데 단 일도 아무것도 안 나와. 진짜 어이가 없다. 아니, 한 시간 사십 분을 사냥했는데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냐? 근데 방행값이 뭐야 이거? 몬스터 마그넷?
에헤이, 오늘도 스키북이 하나 뜨긴 했는데 몬스터 마그넷 이거 얼마지? 일비 나오실 때 잡템 많이 나왔나요? 아니요 형님, 잡템도 더럽게 안 나왔습니다. 사냥하면서 가장 가라 임마. 숏다운 너도 꺼져. 잠깐만, 숏다운은 이거 가격 좀 있는 거 아니야? 잠깐만, 숏다운 이십. 이삼십만 매서 안 사, 안. 꺼져. 나는 샤프 나올 때까지 아무것도 수중에 갖고 있지 않겠다. 저는 표도로 나중에 오! 뚝 떴다. 도적뚝. 도뚝? 도뚝. 그린카라 후드. 야, 사냥 개 뼈 빠지겠는데 먹은 게 뭐가 없, 아무것도 없냐. 오, 들어갔다. 좌봉? 좌봉? 좌봉. 응. 오, 야, 야, 야. 잠깐만. 체력 설정 좀 바꿔게 기다려봐. 만병, 만병 이거 스무 개로 깰 수 있으려나? 부족하려나? 이거 뒤에 있는 이거 얘네 성게같이 생긴 것도 없애줘야 됩니까? 얘네 때문에 뭐 피아노수가 좋은 효과 뭐 발동되거나 뭐 그런 것도 있나? 공무방 생각보다 좀 많이 쓰네. 오! <laughs> 쏘리. 아유, 가능하죠 형님. 자, 템 소개 짜지메오까. 먼저 수공 삼천칠백십오 빠르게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형님. 먼저 무기 드래곤 크레스 백십 드래곤 크레스, 공군 노목, 럭더 카티나스, 럭덩 망토, 백칠 럭이 섀도우 부츠, 호날목, 아, 아론목, 그 다음에 방방작 대인 줄거 리스트, 노작 귀걸이, 그 다음에 똥템, 그 다음 노작 종업 자투입니다 형님. It's good? It's good.